저 그렇게 많아 이거.
응, 일단 저, 요 밑에 엘보 쪽에 문제 있나 봐.
지금 보일러 배관하고 수도는 다 체크했죠?
네, 문제 없습니다.
응두야, 응두야, 옆집 혹시 나가셨다? 어, 안 계시더라고. 이게 어제 물을 처음 내려봤거든.
예. 그러니까 이제, 이, 이,
근데 그 전에도 샜다 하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다시 얘기 드리면, 벽에 보면 벽화 현상이 이런, 있으면 이게 한두 달 만에 이제 이게, 그 전부터 물이 새고 있었는데 몰랐다는 거예요.
어. 어.
물이라는 가는 여기 이제 배수배관에서 물이 넘거나 지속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는 거거든요.
예. 그럼 선생님 지금 봤을 때 배수에서 셀 수도 있어요?
지금 이제, 이제, 이제 또 테스트 한번 더 해봐야 되지.
그러면 여기서 물을 내려봅시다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요거 하고 난 다음에 그래 한다고요.
응.
어, 밑에 사람한테도 그래 얘기해놨어요.
네.